하늘에 계시는 하느님 아버지, 지난 밤 동안에도 저희들을 주님의 품 안에 지키시며 편히 쉬게 하시고 새 힘과 소망을 주시고 성토요일 특별 새벽기도에 저희를 거룩한 성전으로 불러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세상의 모든 죄악을 짊어지고 십자가의 희생이 되셨기에 저희들에게 참 생명과 사랑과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세상의 쾌락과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만 살았던 사함의 죄를 주님께 아뢰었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천 년 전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이틀째인 성토요일 애도의 새벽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대속으로 무덤에 갇히신 주님은 부활을 준비하셨고 절망에 빠진 저희들에게 소망을 주기 위해 무덤에서 슬픔과 고난을 참으셨던 주님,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예배의 일이요 주님의 부활을 사모하며 반성하는 참회의 날이기도 합니다. 내일 새벽 부활절, 부활하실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경배드릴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드리옵기는 주님께서 겪으신 고통과 죽음에 저희도 함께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이 땅의 참 평화와 화해를 위하여 고난 받으셨으니 저희들도 주님의 뜻을 헤아리어, 헤아리며 살게 하옵시고 평안을 이루게 하시며 다툼이나 이기적인 마음이 없이 온전한 성도와의 교제를 나누게 하옵소서. 고우겐 세월호의 침몰 사고로 많은 사람이 죽고 다친 인명피해로 인해 유가족 온 국민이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슬픔을 위로하고 마음의 치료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책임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목사님께 성령 기름 부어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들의 굳은 심령을 정직하고 진실하게 위로와 변화가 임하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저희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요 마가복음에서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회 성경으로 팔십 쪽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을 읽고 여러분이 한 절을 읽고 서로 돌아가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팔십 쪽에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습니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천구백오십 년대에 미국에서는 유전 개발이 한참이었습니다. 이때 거대한 유전이 미국의 멕시코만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정부는 이것을 사업자를 선정을 해서 그 채굴권을 넘겨주려고 공모 입찰을 했습니다. 이때 엄청나게 많은 미국의 약 오십여 개의 정유회사들이 그 멕시코만에 묻혀있는 기름을 파내서 회사의 이득을 취하고자 그 입찰에 공모합니다. 그 중에 지금도 그 회사가 있죠. 정유회사 아르코라는 미국의 정유회사인데 그 정유회사가 오십여 개의 정유업체의 다른 경쟁자들을 제치고 이천만 불에 멕시코만 유전 개발권을 따냅니다. 그리고 석유를 시추해서 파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 후에 이 개발에 참여했던 아르코 회사의 세 명의 엔지니어들이 논문을 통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 멕시코만의 유전 채굴권을 받고 시추공을 받고 기름을 뽑아 올려보니, 파보니까 그곳의 석유 매장량이 약 천만 불까지밖에 되지 않았다. 우리가 그 정유 입찰권을 따낸 것이 이천만 불인데 파내다 보니까 마지막 남은 매장량까지가 약 천만 불, 그 절반밖에 없더라. 그리고 그들의 논문 끝에다가 아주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승자의 저주였다. 우리가 이겼다. Wir haben gewonnen 했지만 이천만 불을 주고 사서 천만 불, 절반밖에 석유를 캐내지 못한, 이겼지만 저주받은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그들이 사용했던 논문에 썼던 승자의 저주라는 말은 경제학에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많은 천구백구십 년대는 승자의 저주라는 책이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곳에서 이 말을 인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는 성토요일, 아무것도 없는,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그 당시에 그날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승자의 저주라는 이 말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이 승자의 저주라는 의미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승자이지만 저주받은 것처럼 살고 있다는 말씀을 오늘 드리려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의 아벤트마를 마치시고 억누르는 슬픔과 고통을 견딜 수 없어서 감람산으로 그가 아꼈던 제자 셋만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 셋을 한 곳에 남겨두고 나를 위해 기도해다오라고 하시며 본인은 혼자 가셔서 기도하십니다. 근데 오늘 삼십삼 절에 보니까 참으로 특이한 단어가 하나가 나옵니다. 그 단어는 놀라시사, 심히 놀라시, 슬퍼하신다는 건 이해가 되겠어요. 왜? 본인이 십자가를 주고 지고 돌아가셔야 된다는 걸 알으셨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세 번 얘기하셨고 조금 전에, 몇 시간 전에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슬퍼하시는 거, 아, 이제 내가 죽는구나, 십자가에 달려서, 그건 이해하겠는데 오늘 단어에 보면 schrecklich, erschrecken 했다는 동사가 나와요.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뭘 놀라실 일이 있을까? 이미 알고 계셨는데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신다는 건 이해가 되겠는데 이 본문이 동일하게 모든 복음서에 나와요. 놀라시사. 뭘 놀라셨을까? 여기서 제 궁금함이 생겨서 이것을 놓고 참 묵상을 했습니다. 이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걸 알으셨는데 왜 놀라셨을까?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슬퍼하시거나 괴로워하신다는 건 이해가 돼요. 근데 여러분, 그것마저도요, 예수님 다음에 기독교인으로 최초로 순교한 사람이 누굽니까? 스테판이에요. 그렇죠? 스테파누스. 돌에 맞아 죽었죠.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테반의 죽는 모습을 보십시오. 이 돌을 던진다는 게 어떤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막 서 있는 데서 막 한꺼번에 돌을 던지는 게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밑에 와서 이렇게 돌을 내려놓고 치는 거예요. 그때 스테반의 얼굴을 다 봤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의 기록대로라고 한다면 뭐라고 되면 그의 얼굴이 해와 같이 밝으며 하늘의 천사가 보인다고 막 고통을 지으며 아파하는 모습이 아니라, 참 여러분, 초대교회에 많은 순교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자굴 속에서 장작더미 위에서 목이 잘려 죽어가면서 이들이 십자가 위에서 막 괴로워하고 막 발버둥 쳤던 게 아니라 평온함, 그게 지켜보는 사람들에게는 더 화가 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굉장히 놀라셨다는 게, 왜 예수님은 이미 본인의 죽음을 알고 계셨고 제자들에게 얘기까지 하셨는데 놀라셨다고 했을까? 저는 여기서 예수님이 깊은 이틀, 삼 일이 아니에요. 금요일날 오후에 돌아가셔서 주일날 새벽입니다. 만으로 따지면 이틀밖에 안 되는 날짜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이틀을 견디지 못하셔서 굉장히 괴로워하셨어요. 하나님의 예정된 약속에 따라서 부활하실 것을 예수님은 아셨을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의 괴로움은 있으셨겠지만은 하나님과 늘 성령을 통해서 교통하고 계셨어요. 항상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 곧 내 뜻이다. 내가 하는 일은 곧 아버지가 하는 일이다. 하나님과 항상 교통하는 시간이 살아 숨쉬면서 계셨어요. 근데 십자가에 달려 딱 운명하시면서 그 이틀 기간에 하나님과의 연락이 끊어집니다.
인간으로서 가지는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과 느끼는 그 교통함이, 이 예를 제가 들어드릴게요. 독일에서는 아이들을 이렇게 슐라겐을 할 수가 없죠. 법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보니까 너 가만히 여기 서 있어, 이런 벌을 주거나 아주 심한 경우에는 조그만 방에 창문이 없거나 빛이 안 들어오는 곳에다가 아이들을 갖다 가둡니다. 그리고 문을 딱 닫아버려요. 그 아이 혼자만 남겨놓으면. 큰 애들 같으면 이러겠지만은 작은 아이들 어떻습니까? 그래 보셨지요? 아이가 그 속에서 막 발악을 합니다. 문을 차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 때문에요? 아니에요. 두려워요. 뭐가? 엄마 아빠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모습도 볼 수 없다라는, 내가 갇혀있는 곳에서 어떠한 모습도 볼 수 없다는 것 때문에 아이는 경악을 합니다. 그걸 견딜 수 없어 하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의 놀라셨다라는 게 그 이틀 하나님과 당신이 늘 성령을 통해 교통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교제를 하는 속에서 딱 인간으로서 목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부터 부활하는 순간까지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것을 견딜 수가 없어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것, 그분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것, 그분의 뜻을 내가 받고 실행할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를 지는 고통보다 더 놀라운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승자의 저주를 떠올립니다. 뭡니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이 땅 이 세상의 삶 자체가 아무리 좋은 것과 좋은 모습을 보고 맛있는 것을 먹고 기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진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그 하늘의 것은 아, 뭐 죽으면 가게 되는 것 당연한 것 이렇게 알고 있고, 뭐를 위해서 매일매일 즐겁고 기쁘게 나를 달려갑니까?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승자의 저주예요. 우리가 즐거운 것을, 더 높은 곳을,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 더 건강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달려갑니다. 근데 이게 저주받은 거라는 거예요. 뭐요? 이 땅의 것에 대해서만 우리가 집착한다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 어떤 목사님이 아주 귀한 예를 하나 들어주셨는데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미국의 비버리 힐스에 굉장히 좋은 저택에 사는 열두 살짜리 학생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얘가 하루는 잠을 자다 딱 깨보니까 어디냐면은 저 아프리카의 오지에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있는 개, 뱀까지, 개미까지 기어다니는 한 어둠침침한 움막 속에 자기가 딱 떨어진 거예요. 엄마, 아빠도 보이지 않고 화장실도 수세식이 없고 개미들이 기어다니고 습습하고 전기 하나 들어오지 않는 그 속에 딱 떨어진 아이가 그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이 아이가 아, 내 집이 미국의 비버리 힐스고 거기를 찾아가는 길을 발견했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거기를 가려고 한다고 하면 그 아프리카 움막 거기서 어떻게 내가 좀 더 이렇게 즐겁고 편안하게 이 생각을 하겠냐는 말이에요. 내 집이 저기 비버리 힐스에 있다는 걸 알고 거기를 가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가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아이가 이 아프리카 움막 개미들이 기어다니고 침침하고 곰팡이 펴있고 냄새나는 그곳에서 어떻게 내가 좀 더 즐겁게 할까, 편안할까를 생각하겠냐는 말이에요. 이 애를 하늘나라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경험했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면서 비버리 힐즈를 알고 있는 예수님이 전기도 들어가지 않는 이 움막의 즐거움 때문에 그것을 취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계시냐라는 얘기를 예로 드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살 겁니다. 즐거움을 찾을 거예요. 좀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신경을 쓸 겁니다. 좀 더 많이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달려갈 겁니다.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릴까요? 아프리카 움막을 어떻게 보다 좀 더 좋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이에요. 비버리 힐즈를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늘의 기쁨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천국의 기쁨을 알고 있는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그 삼 일이 엄청난 놀라움의 두려움의 연속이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승자의 저주 속에 삽니다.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좀 더 많이 그러고 있지만은 그 삶 자체가 아프리카의 움막이라는 것을 모르고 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으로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늘 교통하는 삶, 천국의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딛지 않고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저 비버리 힐즈라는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께 함께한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절대 잊지 마십시오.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승자의 저주 속에 사는 사람들이 되고 맙니다. 그것을 위해 달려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기를 내려놓고 이것을 추구하려고만 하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곳에 가기 위하여 이곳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할지를, 우리 역시 이곳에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기 전까지는 말이죠. 하지만 적어도 우리는 승자이지만 저주받은 사람으로 살지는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아침에 정말 엄청나게 크게 놀라운 비밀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비밀을 아는 사람들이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가셨던 것처럼 그 이틀을 견딜 수 없으셔서 하나님과의 교통하심을 끊임없이 추구하시며 그것 때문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주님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를 늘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서 그분이 주시는 말씀 속에서 그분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이 세상에 삽니다. 열심히 해서 많이 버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자녀들에게 신경을 쓰십시오. 단 승자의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통 속에서 그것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것이고 이것은 그것을 가기 위한 과정임을 불과한 것임을 그 지혜를 깨닫고 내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죽음 앞에서 놀라하시는 모습 속에 승자의 저주라는 유명한 말을 기억해 봅니다. 주님, 그 이틀을 정말 견딜 수 없으셨습니까? 십자가의 그 아픈 고통, 죽음이라는 고통도 겪어내셨던 주님은 하나님과의 연락이 끊어진, 하나님 없는, 하나님과 교통할 수 없는 그 이틀의 시간에 놀라시고 괴로워하시며 제자들을 깨워 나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연락이 끊어진 평생의 삶 속에서도 그것을 느끼지 못하며 놀라고 두려워하지 않는, 언제부터인가 죽으면 가는 곳이 천국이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사는 그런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기도합기는 우리가 승자의 저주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비버리 힐스가 우리의 고향이라는 저 천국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고향이라는 것을 안 이상 그것을 소망하며 늘 그것과 교통하며 비록 몸은 이 땅에 있더라도 이 땅의 삶을 성실하게 충실하게 수행하더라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만이 이 땅의 삶의 우리의 진정한 모습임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달았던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혜를 깨닫게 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